아, 화상으로 하자고요?
화상으로 하자고요? 뭐 너 계속 움직일까? <laughs> 움직일 거야, 화상할 거야. 둘 중 선택해.
아, 저는 그러면은 네.
안 할게요. <laughs>
<laughs> 뭐 근데 할 수 있는 게 있나? 디스코드?
아니야, 장난이야.
네. 디스코드는 스펠링 뭐지?
하일이가 좀 양아치야.
왜?
아나치.
어제도 안 오고
아, 어제 저 어제 좀 어제 약간
잤다면서.
밀, 밀착 취재.
그냥 푹 쉬어버렸어요.
아, 안하일 브이로그.
잘했어.
이제 로봇이랑 같이 나와서 되게 좀 괜찮아요.
오늘 리뷰해볼 것은요, 터틀봇 와플이 아니라 버거입니다.
어, 부담스러워.
어, 안썸인가요? <laughs>
어, 보시면은 이 구동부 쪽에, 아니 플랫 프레임에 구멍이 있어서 이런 센서를 낄 수 있어요.
아, 형 진짜 극혐이에요.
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죠? 이렇게 끼면은 끼면은 네, 이렇게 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제 거 아니거든요. 어. 성훈아 어딨니?
저 여기 있는데.
<laughs> 성훈이 자?
제 거예요.
아, 이거 너 거야? 성훈이네 팀에, 아, 상현이 거라고 합니다.
같은, 같은 팀.
아, 성훈이 건 줄 알았는데 상현이 거였구나. 그리고 이 로봇은 특이하게 카메라가 두 개예요. 하나는 정면 보는 거고 하나는 지면을 보는 건데, 그래서 라인 트레이싱 하면서 어, 물체를 잘 인식할 수 있겠죠? 그리고 어, 막 부서지잖아요, 막.
재밌, 재밌는 거 아니야?
막 끼고 쉽죠?
네, 방금 깔았어요.
네. 근데 안에 있는 건 쉽지가 않아요. 여러분, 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치세요. 빨리 도망치세요, 여러분.
왜 그래?
안 돼요.